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의 E300입니다. 이 차량 2017년식 약 74,000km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조수석 도어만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상태 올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인데요. 저와 함께 이동해서 하나씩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약 4.6mm 정도 나오네요. 약 60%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이어서 보시면 듀얼 머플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손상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손상 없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현가장치 보시면 코일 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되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유격 이탈 부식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 들어가면서 바디 프레임 보시면 커버 장착되어 있어서 깔끔한 관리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먼저 앞쪽으로 보이는 미션 오일팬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안쪽으로 엔진 오일팬도 마찬가지로 누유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쪽도 보시면 볼 조인트, tie rod end, 활대 링크, 그리고 lower arm까지 깔끔하게 부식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tread는 4.3mm 정도 나오네요. 약 55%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에서 보셨다시피 훌륭한 컨디션의 하부 보셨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일자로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 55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엔진룸 상태 점검해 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65% 정도 나오네요. 이 차량 약 6,500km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편에 냉각수 있는데요. 냉각수 보시면 현재 카메라 각도상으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커버 안쪽에 브레이크 오일 있는데요. 브레이크 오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뚜껑 열어서 보시면 적정량 깨끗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차량 실내 상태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74,790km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기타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먼저 핸들 앞쪽으로 보시면 HUD 장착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정면에서 우측 보시면 블랙박스 2채널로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려와서 디스플레이 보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Around view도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려와서 보시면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더 내려와서 보시면 주차 감지 센서와 stop and go 작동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핸들에 paddle shift, 그리고 핸들 왼편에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도어 쪽 보시면은 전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1열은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쪽 천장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실내 상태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보시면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센터 fascia의 버튼들도 지워진 버튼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 상태도 굉장히 훌륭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도어 쪽이나 어느 부분을 봐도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시트 상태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크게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말끔하고요. 아래쪽 카펫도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실내 모습은 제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흠집이나 스크래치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헤드라이트도 깨끗하고 맑은 모습 확인됩니다. 그릴과 범퍼 역시 손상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옆쪽으로 오셔서 휠 컨디션 보시면 휠 컨디션도 준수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프론트 휀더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쪽 쭉 보실 건데요. 큰 흠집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요. 사이드 미러도 역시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여집니다. 도어 쪽 보시면 도어 쪽도 크게 문콕 자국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은 앞쪽 도어 아래 부분에 약간 미세한 생활 스크래치 있다는 점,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쪽 리어 휀더는 깨끗한 모습 보여지네요. 뒤쪽 오셔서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범퍼와 트렁크 역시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오셔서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쭉 보시는데요. 마찬가지로 문콕 자국이나 큰 흠집, 스크래치 없이 말끔한 모습 보여지고요. 사이드 미러와 프론트 휀더까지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전반적으로 준수한 컨디션의 외관 확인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의 E300 쭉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하부부터 외관까지 어디 하나 빠짐없이 준수한 컨디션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보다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we'll grow in number.